Do you want to pet him? Pet him. Come here. No? Bye bye. Bye. You're welcome. Let's go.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떤 걸 배워보실 거냐면 제가 이번 여름에 캐나다를 다녀왔거든요. 캐나다를 다녀왔는데 강아지가 큰 게 있는 거예요. 저희 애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 제가 그 주인한테 물어봤죠. Can I touch your dog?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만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다른 원어민이 오더니 Can I pet your dog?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 왜 터치라고 안 하고 왜 pet이라고 할까 했는데 제 원어민 친구한테도 물어보니까 그럴 때는 pet your dog 라고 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쓰다듬고 만지는 걸 pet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pet이 그냥 뭐 애완동물, 애완견 뭐 이런 거 할 때나 pet인 줄 알았거든요. Pet animal. 이렇게 당신 동물 만져봐도 될까요? 할 때는 동사 pet을 써서 May I pet your dog? 하던지 아니면 Can I pet your dog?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외국에 가시거나 뭐 외국인들이 강아지를 갖고 가는 걸 보시면 그렇게 물어봐 주세요. May I pet your dog? Can I pet your dog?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가고 싶은데 못 가요. 그러면 가서 만져도 되는지 물어봐 할 때는 가서 뭐뭐인지 물어봐. Go ask if 이거 쓰시죠. 그러니까 go ask if you can pet the dog. Go ask if you can pet the dog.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애기가 이렇게 만지면 저희 애는 아직 아기라서 막 털을 잡아 당기던가 뭐 꼬리를 잡아 당기던가 해서 강아지가 무서운 걸 모르고 그렇게 막 힘 조절이 안 되니까 막 이렇게 만져요. 그럴 때는 아이한테 이렇게 만질 때 be gentle, be gentle 하던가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럴 때는 이게 rubbing 하는 거죠. Rub his fur gently. Rub his fur gently. Be gentle. 아니면 rub his fur gently 라고 해요. 아니면 아이가 당겨요. 이렇게 fur를 당긴다던가 꼬리를 당기려고 하면 당기다, 뭐 이렇게 잡아당기다 라는 건 pull on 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면 don't pull on his tail. Don't pull on his tail. 아니면 don't pull on his fur. Don't pull on his fur, he hurts. Don't pull on. 그리고 강아지가 이렇게 오면 막 냄새를 이렇게 킁킁 맡죠. 그럴 때는 아이한테 그 동사를 가르쳐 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냄새를 킁킁 맡을 때는 he's sniffing.
He's sniffing. Sniffing이라고 해요. He's sniffing 하시고 아니면 이렇게 핥잖아요. 핥을 때는 he's licking. He's licking. 그쵸? 그리고 또 강아지가 반가워서 이렇게 꼬리를 흔들면 he's wagging his tail. He's wagging his tail. 그럴 때 이런 말까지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He likes you. He's wagging his tail. He wanna smell you. He's sniffing you. 이렇게 해주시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강아지가 오히려 더 무서워하는 경우도 있어서 주인이 못 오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아이한테 Don't get close to dog. He's scared. He's scared. Don't get close to dog. 짖을 때는 뭐라고 할까요? Yeah, the dog is barking. Bark. 그죠? Dog is barking. Barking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리에 나가셨을 때 외국인이 강아지 데리고 다니는 경우 되게 많이 보시죠? 공원 같은 데 가시거나 아니면 외국에 나가셨을 때 아이들이 강아지 만지고 싶어 하실 때 이 표현 한번 써보세요.